그리고 진짜 산소탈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. 산소탈.
네.
요즘 산소 이장하려는 분들이 윤달이라 그런지 굉장히 많았어요. 그 상담이. 그 다음 그게 아픔으로 오고 망함으로 오고 집안에 우환으로 들어치고 집안에 상이 들고 막 이러거든요.
음, 네. 그렇죠.
그러다 어디로 앉아요? 자손에게 앉아요. 그리고 점을 보면서 좀 제발하고 따라왔으면 좋겠는데 안 따라오는 거?
네. 아이, 선생님이 그러잖아요. 진짜 나 그냥 나한테 속았다 생각하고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
너무 답답할 때 그래. 너무 답답할 때.
그러니까요. 예.
그리고 진짜 산소탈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. 산소탈.
진짜 무섭죠.
산소탈은 나, 난 내가 경험했다고 그랬잖아요.
맞아요. 비서.
야, 근데 용감하더라고.
<laughs> 예.
요즘 산소 이장하려는 분들이 윤달이라 그런지 굉장히 많았어요. 그 상담이.
요즘 그랬죠. 윤달이었죠.
너무 많았어요.
예. 네.
그랬는데 조금 나아진 거는 잔디장까지는 알았더라고.
음. <laughs> 거기까지는
어, 조금 나아진 건.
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선생님. 이 얘기는.
계속 강조해도 이거는 왜냐면 여러분들 살아가시는데 교훈이 되고 집안에 평화가 올 수 있는, 왜냐면요 이거를 그냥 눌러놓고 우리가 보통 눌러놓고 그러고 산다 그러거든.
예. 네네. 네. 음,
그 다음 그게 아픔으로 오고 망함으로 오고 집안에 우환으로 들어치고 집안에 상이 들고 막 이러거든요.
음, 네. 그렇죠. 선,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진짜 잘 나가던 사업이 갑자기 그냥 그렇게 돼버리고, 예, 예, 예.
망하고 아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 일도 없더란 얘기예요. 그래서 계속 강조를 하는 거예요, 제가 여러분들.
음, 음. 네, 네.
왜냐하면 윤년이라고 해서 윤달이라고 해서 이장들 많이 하시는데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
네. 맞아요.
그러면 형제가 오형제, 육형제 되시는 분들, 직계가족들 생년월일 다 보면서 다 확인해야 됩니다.
네. 음,
왜냐하면 우리 화장시, 입간시, 매장시 이거 볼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는데 봉문을 딱 열 때, 개장을 할 적에 볼 수 있는 분이 계시고 안 계, 보면 안 되는 분이 계셔요.
네, 네. 음,
거기서 주당을 맞아요. 주당을.
아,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산재를 고하고 개, 개장을 딱 하거든요.
네, 네, 네.
요즘은 장례하시는 분한테 맡긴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 연은 동시에 다 퍼진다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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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공중에 뜨신단 말이에요. 혼이기 때문에. 우리 이사 가려면 시끌시끌하고 사다리차 올리고 문 띄고 그러면 시끄러워서 잠 잡니까?
아, 시끄럽죠. 못 자죠.
잠 못 잡니다.
짜증나요.
전부 다 옷 입고 서갖고 엉거주춤하고 서서 짐을 이사를 다 할 때 하루 종일 벌쓰죠.
네.
정리 안 돼도 벌쓰고 있어요. 몇 날 며칠.
그렇죠. 네네.
조상령과 똑같습니다.
음,
그 집에서 벌써 개장을 딱 하면 시끌시끌합니다.
맞아요.
그러면 알아요. 그러면 갈 데 없으니까 허공중천에 떠 계시면서 불안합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다 어디로 앉아요? 자손에게 앉아요.
아이고,
그래서 그게 안 좋은 영향, 진짜 열이면 열입니다.
네네.
좋은 영향으로 다 일도 안 와요.
음, 네.
이장법에 관해서는. 그래서 내가 강조를 하고 또 강조를 하시는 겁니다.
음,
근데 요번 윤년 이월 달에 너무 이장들을 많이 하시고 제가 이제 열 명 봤다면 세 분은 따라, 아 그렇군요.
네. <laughs> 진짜로. 네. 네.
그럼 안 하겠습니다.
음,
아직 젊으시니까 쭉 사시다가 요즘 젊은 친구도 그거 압니까?
네.
그럼 어르신들이 마감을 해야 되니까 그때는 수목장으로 하시는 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.
네네.
따라 하시는 분들 셋, 뭐 그리고 이미 정해져서 있는 분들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. 왜 돈 아껴요 거기다가? 거기 돈 아끼면 안 되는 거예요.
아, 이 점을 보러 왔으면 뭔가를 해결하러 온 거잖아요.
내 말이요.
네.
해결책을 받고자 오신 분들이라고 나는 생각해.
그렇죠. 네.
근데 해결점을 주는데 어떻게 해?
음,
이거 해결점이 너무 불편해.
음,
돈 얘기, 일해야 되니까 불편해.
네.
실질적으로 맞는 얘기고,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은 얘기, 이사 문제, 매매 문제, 막 이런 거 있잖아.
음, 맞아요. 제가 듣고 싶은 얘기만.
응. 요즘 같은 경우에 뭐가 매매가 되겠어요?
그렇죠.
매매 안 됩니다.
네, 집값도 다들 떨어져가지고.
어, 막 그런 것들, 좀 안타까운 것들, 그리고 이제 녹음, 요즘 기억력 없어서 녹음 뜨시려고 하시는 분들 내놓고 뜨세요.
네. 내놓고 뜨십시오.
물어봐도 됩니다.
선생님, 선생님한테 꼭 여쭤보고 가면 다 이렇게 허락하십니다.
근데 그게 몰래 숨어서 그래 녹음 뜨는 거, 아, 그럼요.
아직도 계세요, 그런 분들이?
엊그제도 그랬어. 너무 괘씸해.
몇 번을 방송에 했는데.
왜냐? 그런데 저는 이래요. 사실 내가 며칠 전에 점을 보면서 이 사람은 그 사람 운명이 아니라, 저는 사주를 놓는 사람이 아니니까 조상점을 보니까 그 사람 거를 맞췄으니까 눈물을 흘렸겠지.
네. 네, 네.
근데 나를 딱 이렇게 했는데, 근데 너무 황당했던 거는 사람이라는 게 벌써 나이 삼십 넘으면 인지 능력, 그 다음에 뭔가 생각, 이런 것들이 뚜렷한 나이에 접어든다고 봅니다.
음, 네. 음,
우왕좌왕 어린아이 십 대처럼 그러지 않습니다.
네, 네.
자기 직업관이라든가, 그리고 직업을 하고 있으면서 다른 직업을 또 하려고 하고 또 하려고 하고 또 배워야 하고, 옛말에 기, 기술 많은 놈 배고프다 그랬어요.
네. 맞습니다.
근데 그게 거짓말 같더라는 거죠.
음, 음.
응? 왜냐, 원 직업은 그게 아닌데.
네, 네.
그러면서 어, 나한테 이러는 거야. 자기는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부적이나 굿을 하면 내가 어린애들 시집도 안 간데 시킬 일도 없지만 조상점 자체를 안 봐요.
네. 네, 네, 네.
내가 안 봤어요.
네, 네.
안 봤는데 어머니를 잠깐 보니까 이제 몸도 안 좋고 이러시는데 음. 이제 부모님이 그걸 물어보라 그랬다는 거야. 음. 뭐가 안 좋으면 풀어야 된다고. 어른 직접 보라고 하세요.
아,
그런 식으로 나를 이렇게 간을 보고 뜨는 테스트를 하는데, 여러분 점을 보러 오시잖아요.
음, 네네.
진솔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오셔야 됩니다.
맞습니다.
이 무당을 테스트하려고 하잖아요. 더 많은 게 좋은 점이 나갈 텐데 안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왜냐하면 벌써 거짓말을 할 준비를 하고 상대를 간을 볼 준비를 하고 오시잖아요. 딱 본인 원하는 것만 주는 거야.
네,
그게 나가는데 자기 얼굴을 보고 조상 내력이 들어오니까 그렇게 볼 수는 있어요. 그 사람.
네, 네.
그러니까 슬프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눈물을 흘렸겠지.
맞아요.
근데 나머지 것들은 인생관에 대한 어드바이스나 이런 것들을 정말 내가 성실하게 해주고 싶은데 본인이 거짓말하면 거짓말 한 그대로 가는 거예요.
음, 음, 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귀한 금전 들여서 상담을 할 적에는 진짜예요.
네네.
어느 점집을 가시더라도 그러면 안 됩니다.
맞습니다.
선생님 간 보려고 가시지 마세요.
왜냐면 그 선생님들은 일어나 저나 한 마리를 하든 두 마리를 하, 두 마디를 하든 신령을 모신 제자로서 통신을 받고 나가는 비답일 텐데, 응?
그렇죠.
그건 자체를 전체를 부정하고 오시는 거 아니겠어요? 전안에.
왜 오시는 거지? <laughs>
근데 신령님들은 벌써 그런 느낌이 있고요.
네.
감이 있어요.
네, 네, 네.
그리고 제자한테 하다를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정말 내가 가서 기억이 안 나, 뭐 봤는지 모르겠어.
음.
뭔가 많이 본 것 같은데 뜨세요?
네.
어때요?
말씀하시고 그냥 이렇게 녹음하세요.
허락 받고 뜨세요.
말씀하시고. 예.
제가 점을 보면서 음. 이제 힘든 부분이나 이제 좋은 에피소드, 뭐 슬픈 에피소드도 있었지만 힘든 상황들이 되게 많았어요.
음.
이 힘, 저희가 영으로 승부하는 사람들은 순간에 이렇게 스캔을 다 해야 돼요.
네. 맞습니다.
근데 대가족이 와요. 응? 엄마, 아빠, 자식이 다섯인데 다 와. 여기 법당에 앉을 자리도 없다?
아, 여기.
여기. 그리고 나 코로나 걸리면 아웃이다. 나 무서워 죽겠어. 응?
코로나 걸리시면 지금 예약하신 분들 다 점사 못 보십니다.
있잖아. 나 좀 생각해 주세요. 아니, 대가족을 끌고 어디서 와요? 거제도 저기 부산 막이잖아.
네.
깜짝 놀랐어.
아, 네.
근데 어린 친구들 데리고 올 필요 없어요.
음.
그럼 또 오면 섭섭하니까 또 한마디씩 내가 해주지, 나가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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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들어오지 말라 하면 얼마나 섭하겠어. 그 먼 데서 오는데. 근데 여기 앉을 자리가 없어. 그 대가족이.
그렇죠.
여기 봐라. 딱 의자 두 개인데 하나 정도 갖다 놓으면 앉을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어, 어머니가 오시든 아버지가 오시든 대표로 와도 점은 똑바로 나가니까 각자 각자 안 들으셔도 됩니다.
맞습니다. 예. 맞아요.
그리고 또 이제 이 전화 상담 내가 누차 말씀드렸죠.
음,
전화 상담을 해도 똘똘하게 나가요.
맞습니다.
전화 상담을 해도.
똑같습니다. 오신 거나 전화 상담이나.
근데 여기 와서 이제 저기 울산, 뭐 포항 막 여기서 오신다?
네. 네.
하, 진짜 뭐 하러 와요? 전화 상담.
네.
전화 상담 하지.
네. 고생스러우시니까.
오는데 뭐 몇 시간 새벽에 출발했어요.
그러니까요. 또 가시는 곳도 있잖아요, 또.
막 되게 많이 밀리더라고.
네.
땀을 뻘뻘 흘리면서 짠하잖아.
<laughs> 그렇죠. 네.
그래가지고 그 성의도 참 대단하시더라고.
네, 네, 네.
감사하긴 한데 여러분도 불편하시니까 전화 상담해도 괜찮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그래도 똑같이 나가요.
똑같습니다. 네.
어떤 분은 어머 괜히 왔어요 나 이러면서 케이티엑스 요금도 비싸더만 어, 전화 상담할 걸 이런 분도 되게 많았어요.
네. <laughs> 예. 그렇죠. 웬만하면. 네, 네.
그래서 웬만하면 머신 분들은 전화 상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